당신은 진정한 자유를 꿈꾸시나요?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새로운 직장을 선택해야 하는 순간, 결혼을 앞두고 망설이는 마음, 책임을 지는 것이 두려워 회피했던 기억. 이런 고민이 당신의 자유를 가로막고 있지 않나요? 현대인의 삶은 선택과 책임으로 가득합니다. 직업을 선택하며 이 길이 맞을까? 라는 불안에 시달리고 결혼을 고민하며 내가 책임질 수 있을까? 라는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이십 대에서 삼십 대까지 칠십 퍼센트가 직업 선택과 결혼 결정에서 책임에 대한 불안으로 망설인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십 세기 실존주의 철학자 장 폴 사르트르는 진정한 자유가 바로 책임에서 온다고 했습니다. 오늘 심연의 목소리에서 우리는 사르트르의 통찰을 통해 진정한 자유를 찾는 다섯 가지 방법을 탐구해 봅니다. 자유와 책임, 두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삶을 위한 여정, 함께 찾아보죠. 준비되셨나요? 장폴 사르트르는 천구백오 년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난 실존주의 철학자입니다. 그는 존재와 무, Being and Nothingness 와 같은 저서를 통해 인간의 자유와 책임을 깊이 탐구했습니다. 사르트르는 인간이 근본적으로 자유롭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인간은 자유로워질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사르트르에 따르면 자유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능력에서 나옵니다. 직업을 선택하며 이 일을 해야 할까? 라는 고민 속에서도 우리는 선택의 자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유는 책임과 함께 옵니다. 그는 인간은 자신이 선택한 것에 대해 책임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사르트르는 우리가 자유롭기 때문에 책임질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는 책임을 회피하는 것은 자유를 부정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즉, 우리가 선택하지 않거나 책임을 회피할 때 우리는 스스로 자유를 포기하는 셈입니다. 사르트르는 이런 태도를 자기기만 배드 페이스이라고 불렀습니다. 현대적으로 보면 결혼을 앞두고 내가 책임질 수 있을까? 라는 두려움에 망설이는 순간 우리는 책임을 회피하며 자유를 포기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사르트르는 이런 두려움을 극복하고 책임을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자유로 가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사르트르의 철학은 키에르케고르의 실존주의와도 연결됩니다. 키에르케고르는 개인의 선택과 책임이 진정한 자아를 형성한다고 했습니다.
사르트르는 이를 더 발전시켜 자유와 책임이 삶의 의미를 만든다고 보았습니다. 사르트르의 통찰을 현대적으로 해석하여 진정한 자유를 찾는 다섯 가지 방법을 제안드리겠습니다. 첫째, 책임을 받아들이세요. 그는 자유는 책임과 함께 온다고 했습니다. 직업 선택을 고민하며 이 길이 맞을까? 라는 불안에 시달릴 때 내가 이 선택을 책임질 수 있다 라는 태도를 가져보세요. 둘째, 자기기만을 피하세요. 사르트르는 책임을 회피하는 태도를 자기기만이라고 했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내가 책임질 준비가 안 됐어 라며 망설이는 순간 이는 자기기만일 수 있습니다. 나는 자유롭다. 그러니 이 선택을 책임질 수 있다 라는 태도를 가져보세요. 셋째, 선택의 순간에 침착함을 유지하세요. 사르트르는 자유가 우리에게 책임을 요구하지만 그 책임이 두려움으로 이어져선 안 된다고 했습니다. 아침에 명상하며 오늘 나의 선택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는 선택의 순간에서 불안을 줄이고 침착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직장에서 동료와 갈등하며 내가 잘못한 걸까? 라는 불안에 시달릴 때 사르트르의 가르침을 적용해 보세요. 동료의 반응은 통제할 수 없지만 내가 이 상황에서 책임질 수 있는 행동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는 자유를 책임으로 받아들이는 첫걸음입니다. 결혼을 앞두고 내가 책임질 수 있을까? 라는 불안에 시달릴 때 자기 기만을 피하고 나는 이 선택을 책임질 수 있다 라는 태도를 가져보세요. 이는 진정한 자유를 느끼게 합니다. 넷째, 타인의 기대에서 벗어나세요. 사르트르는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는 것은 자기기만이라고 했습니다. 직장에서 동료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라는 걱정에 휩싸일 때 나는 나의 선택에 책임질 뿐이다 라는 태도를 가져보세요. 이는 타인의 기대에서 벗어나 자유를 찾는 길입니다. 다섯째, 매일 성찰하며 선택을 점검하세요. 사르트르는 자유와 책임이 삶의 의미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저녁에 하루를 돌아보며 오늘 내가 한 선택은 무엇인가? 그 선택에 책임졌는가를 기록해보세요. 이런 성찰은 당신의 자유를 더 깊이 이해하게 합니다. 결혼을 앞두고 내가 책임질 수 있을까? 라는 불안에 시달릴 때 타인의 기대에서 벗어나 이 선택은 나의 자유다 라는 태도를 가져보세요. 그리고 저녁에 성찰하며 오늘 내가 결정을 어떻게 준비했는지를 점검해보세요.
직장에서 동료와의 갈등으로 내가 잘못했나? 라는 불안에 시달릴 때 동료의 반응은 내가 통제할 수 없지만 나의 태도는 책임질 수 있다 라는 태도를 가져보세요. 이는 자유를 책임으로 받아들이는 길입니다. 현대인의 삶은 선택과 책임의 연속입니다. 새로운 직장을 선택하며 이 길이 맞을까? 라는 불안에 시달리는 순간 사르트르의 가르침을 적용해보세요. 이 선택은 나의 자유다. 나는 이 선택에 책임질 수 있다. 라는 태도는 불안을 줄이고 진정한 자유를 느끼게 합니다. 결혼을 앞두고 내가 책임질 준비가 됐나? 라는 불안에 시달리는 분들, 사르트르의 가르침을 적용해보세요. 타인의 기대가 아니라 나의 선택에 집중하자 라는 태도를 가져보세요. 결혼 준비 과정에서 오늘 내가 한 선택은 무엇인가를 성찰하며 자유와 책임의 균형을 찾아보세요. 직장에서 동료가 나를 비판하면 어쩌지 라는 걱정에 시달릴 때 아침 명상을 통해 오늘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를 고민해보세요. 이는 불안을 줄이고 선택의 순간에서 침착함을 유지하게 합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라는 불안을 느끼는 순간 이 선택은 나의 자유다 라는 태도를 가져보세요. 예를 들어 요가를 시작하며 오늘 하루 나의 선택에 책임지자 라는 마음가짐은 불안을 줄이고 자유를 통해 새로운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합니다. 사르트르는 진정한 자유가 책임에서 온다고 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자유롭기 때문에 책임질 수밖에 없으며 그 책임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선택과 책임이 두렵게 느껴질 때 그의 가르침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의 자유는 당신의 선택 속에 있습니다. 하루 오 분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첫째, 책임을 받아들이세요. 내가 이 선택에 책임질 수 있다 라는 태도로 불안을 극복해보세요. 둘째, 선택의 순간에 침착함을 유지하세요. 아침 명상을 통해 오늘 나의 선택은 무엇인가? 를 고민해보세요. 셋째, 매일 성찰하며 선택을 점검하세요. 저녁에 오늘 내가 한 선택은 무엇인가? 를 기록하며 자유를 깊이 이해해보세요. 사르트르는 자유와 책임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받아들일 때 진정한 자유를 통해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당신은 어떤가요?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자유를 책임으로 받아들이고 있나요? 오늘부터 작은 선택 하나라도 책임져 보세요. 직업, 결혼, 새로운 도전, 어떤 선택이든 당신의 자유를 온전히 느끼는 여정을 시작해 보세요. 더 깊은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심연의 목소리에서 더 많은 깨달음을 만나보세요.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당신은 자유를 어떻게 느끼시나요? 혹시 오늘 한 선택에서 책임을 다해보셨나요? 아니면 책임이 두려워 망설였던 순간이 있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우리 함께 더 깊은 깨달음의 여정을 이어가 봅시다.